유다서 일 장 오 절에서 칠 절입니다. 너희가 본래 모든 사실을 알고 있으나 내가 너희로 다시 생각나게 하고자 하노라. 주께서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후에 믿지 아니하는 자들을 멸하셨으며 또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아니하고 자기 처소를 떠난 천사들을 큰 날의 심판까지 영원한 결박으로 흑암에 가두셨으며 소돔과 고모라와 그 이웃 도시들과 그들과 같은 행동으로 음란하여 다른 육체를 따라가다가 영원한 불형벌을 받았으므로 거울이 되었느니라. 아멘. 우리가 본래 알고 있었던 사실인데 다시 생각나게 하고자 해서 이 편지를 쓰노라. 우리가 늘 말씀 앞으로 돌아와야 됩니다. 우리가 환경을 보면 우리는 실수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사건을 보고 사람을 쳐다보면 우리가 미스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뭡니까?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이 모든 사건 속에 하나님이 손길이, 하나님의 역사가 함께 있다는 사실을 놓치게 됩니다. 임마누엘을 놓치면 우리는 무엇만 남습니까? 임마누엘을 놓쳤기 때문에 사람은 인본주의 쓸 수밖에 없습니다. 임마누엘을 놓치면 사람은 염려와 근심과 걱정밖에 남지 않습니다. 또 반대로 임마누엘을 놓치면 내가 했다고 전부 모든 공치사를 나에게 돌리게 돼 있습니다. 또 내 능력으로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아침에 다시 한번 저희가 붙잡아야 됩니다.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모든 자들을 새로운 피조물로 변화시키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고 지금도 성삼위 하나님께서 내 안에 계시면서 나를 하나님의 성전 삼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나의 삶을 한 걸음 한 걸음 인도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살아계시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역사하시는데 왜 내 주변에는 이렇게 어려운 일들이 많이 생깁니까? 또 하나님, 분명히 하나님께서 역사하고 계시는데 어떻게 교회 안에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고 초대교회 당시에 정말 어떻게 예수 믿고 나온 사람들입니까? 이 사람들은 생명과 바꾸고서 신앙생활을 한 사람인데 어떻게 초대교회 안에 이렇게 어마어마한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까? 그런데 반드시 기억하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호세아에도 주신 말씀입니다. 달려가면서 말을 타고 달려가면서도 볼 수 있도록 돌판에 크게 써놓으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광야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신앙할 때 반드시 그 불신앙을 제거하셨습니다.
애굽에서 나올 때는 다 같이 나오는 것 같았고 또 광야길 가는데 다 같이 가는 것 같았는데 그 안에 하나님의 뜻을 놓치고 하나님의 방향을 놓치고 오히려 모든 사람을 불신앙 가운데로 끌고 가는 사람, 흑암에 영향을 미치고 어두움의 방향으로 우리의 삶에 영향을 미치는 우리 주변의 사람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심판하시고 해결하시는 날이 있습니다. 천사들마저도 자기 처소를 떠난 이 천사들을 하나님께서 마지막 날까지 흑암 가운데 가두셨다. 하나님께서 하물며 믿는 성도를 괴롭히는 우리 주변의 사람들, 또 교회 안에 교회를 혼란시키는 이 모든 사건들을 하나님이 그냥 두시겠는가? 절대 그냥 두시지 않습니다. 특히 초대교회 안에 들어왔던 이 흑암 문화, 그대로 창세기 삼 장 문화가 교회 안에 들어와서 교회에서 여러 가지 혼란을 일으켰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받았으니까 다 괜찮다 말할 수도 있고, 또 복음을 받았으니까 우리가 복음으로 수용해 줘야 된다, 뭐 이런 부분들이 있죠. 무엇이 맞는 말이냐? 하나님께서 심판하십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구 절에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을 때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하나님께서 반드시 잊지 않고 갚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구약 성경에도 계속해서 불신앙 때문에 가나안 땅 들어가서도 고난을 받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임마누엘, 하나님께서 언약궤로 함께하고 계시는데 이것을 놓치고 자기의 삶에 놓칠 때마다, 삶을 붙잡을 때마다 계속해서 주변에 그 가나안 땅의 우상을 섬겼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깨닫게 하시니라고 주변 국가를 사용하셨습니다. 주변 국가를 사용해서 이스라엘을 깨닫게 하시고 고난 가운데 두셨는데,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시간이 지난 이후에 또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의 백성을 어렵게 만든 그 주변 국가를 벌하셨습니다. 하물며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의 기도를 하나님께서는 그냥 흘려보내시지 않습니다. 우리의 답답함과 억울함을 하나님은 알고 계십니다. 또 교회 안에 들어와서 틀린 가르침을 가르치고 또 교회를 흐트러뜨리고 교회를 망가뜨리는 사람을 하나님이 그냥 두지 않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기억하라는 겁니다. 본래 알고 있었던 사실이었는데 우리가 문제를 보면요, 그 문제 속에서 화내다가 놓쳐버리거든요. 또 우리가 문제를 보면 문제 때문에 크게 낙심하다가 놓칩니다.
또 잘 되는 거 보면 내가 뭔가 이렇게 했다 생각하면요, 어, 또 그 받은 응답 가지고 있다가 놓치게 됩니다. 뭡니까? 처음부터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이 땅에 파수꾼으로 하나님께서 세우시고 우리의 삶에 지금도 역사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 주변에 우리가 쉽게 판단할 것은 아니지만 알고 있는 게 있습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정리하시는 날이 옵니다. 사람들이 알지 못하고 노아 홍수 바로 전날까지, 비가 오는 그날까지 놀고 먹고 자기가 원하는 것을 하였습니다. 바벨탑이 무너지는 바로 그 순간까지 사람들은 자기가 성공한 줄 알고 자기가 무언가 대단한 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날 재앙이 모든 것을 쓸어갔습니다. 모든 생명 있는 호흡 있는 것을 다 죽여버렸습니다. 하나님께서 바벨탑을 무너뜨리셨는데 완전히 무너뜨리셨습니다. 제삼성전이라고 하죠. 제삼성전, 돌 위에 돌 하나 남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전부 다 허물었습니다. 사람이 한 것 같고 내가 내 방법을 쓰면 내가 좀 조금만 거짓말하면 될 것 같은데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억울함과 답답함을 정말 그리스도 앞에 내어놓고 우리에게는 더욱 그리스도만 붙잡게 하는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의 통로로 사람 바라보지 않고 사람의 도움을 청하지 않고 하나님은 오히려 우리를 사람 돕는 자리에 두시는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이 시대를 살리기 원하시는구나. 하나님의 계획 속으로 들어갈 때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예비하신 우리 개인의 승리가 따로 회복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오늘 아침에 다시 한번 기억하십시오. 성삼위 하나님께서 우리와 성령으로 함께 하시고 우리를 인도하고 계십니다. 우리 주변에 악한 사람도 있고 또 알지 못하고 실수를 계속 반복하는 사람도 있고 또 흑암 속에서 못 빠져나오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기억하십시오. 반드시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 계산하는 날이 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안에서 하나님의 심판하심과 하나님께서 구원하심 그 역사를 증거로 붙잡고 오늘 당당하게 승리하는 겁니다. 우리가 싸우는 싸움은 여기에 있습니다. 모든 불신앙과의 싸움이고 우리가 싸운 싸움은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과의 싸움입니다. 우리가 영적 싸움에 승리하고 또 하나님께서 속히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실 때까지 더욱더 영적 서밋에 그릇을 준비하게 하시고 복음을 누리는 복된 날 되게 하옵시고 또 이 모든 사건이 나중에 수많은 사람들에게 증거가 될 줄 믿습니다. 또 많은 사람들에게 살아계신 하나님, 오직 복음 붙잡았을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결하시는지 보여주는 증인으로 성경에도 세우셨고 역사 속에서도 세우셨고 우리도 그렇게 세울 줄 믿습니다. 깊은 수렁 속에 있는 것 같은데 깊은 더 큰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는 축복된 하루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답답함 속에 있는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가장 확실하게 투명하게 계산하는 날 우리가 승리의 깃발을 흔들 줄 믿습니다. 그래서 먼저 오늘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된 날, 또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리는 승리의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저희에게 구원의 큰 축복을 주시고 세계복음화의 언약 붙잡게 하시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복된 여정 속으로 날마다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주변에 일어나는 모든 사건이 하나님의 역사의 이정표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하나님께서 계산하시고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날 승리의 자로 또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세워지는 축복 누리게 하여 주옵시며 하나님, 오늘 먼저 우리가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수많은 증거를 붙잡는 복된 날 되게 하옵소서. 그리스도의 빛을 비추는 참 소망의 날 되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